자, 이거 어떻게 구해야 돼요? 마름모니까. 네, 애들한테 이거 주잖아요? 그냥 이로 나눠. 십! 왜? 마름모는 이로 나눠야 되니까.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선생님, 제가 배운 걸로는 이거 해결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정상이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가르치고 있나요? 안 가르치고 있잖아요, 솔직히. 수학 공식 저번에 보여드렸죠? 뭐라고 써있죠? 수학 공식 백구십삼 개 카테고리 딱 있고 써야 되는 거 막 이백오십 몇 개 있어요. 뭐라고 써있죠? 요것만 암기하면 된대. 이백 몇 개인데 요것만 암기하면 된대. 이게 마치 뭐랑 똑같냐면 이것만 외우면 뭐 영어 회화 끝납니다. 이런 책 있잖아요. 암기만 하면 됩니까? 딱 보면 생각해서 딱 꺼내 써야죠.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몇 개 외워야 된다고 생각하냐? 열 개도 안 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열 개도. 근데 열 개도 안 외우는 애하고 다 외워야 되는 애하고 차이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아니 안 외우고 어떻게 하냐. 빨리빨리 튀어나와야 되는데 못하는 거 아니야? 이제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죠? 그럼 이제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했던 것에 얘를 좀 바꿨는데 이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이거 뭐예요? 평행, 사변형. 얘 뭐죠? 마름모. 얘 사다리꼴이에요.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직사각형은 쉽잖아요. 근데 직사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얘는요? 기억나세요? 밑변 곱하기 높이에요. 마름모 어떻게 해야 돼요? 얘는 뭔가 한 다음에 아무튼 이로 나눠줘야 돼. 맞죠? 얘 어떻게 해야 돼요? 얘는 아랫변 더하기 윗변에다가 높이를 곱한 다음에 이로 나눠야 돼요. 네. 자, 퀴즈 낼게요. 얘는 가로, 세로 한 다음에 나누기 이. 자, 아래 사각형 넓이. 어떤, 이거 얼마일까요? 이십. 네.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 이십 아니다. 네. 제가 애들한테 그렇게 열변을 토하고 열강을 한 다음에 일부러 이런 걸 내요. 얼마야? 애들이 이십 막 그래요. 아니 분명히 뭐라고 했어요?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했잖아. 높이 어딨어? 높이 없죠? 높이 없어요. 높이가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애들이 그냥 딱 보고 직관적으로 밑변 곱하기 높이 이게 공식으로 외워서 나온 일인 거예요. 이거 답은 뭐야? 못 구해 아직. 선생님 높이가 없는데요? 저는 그래서 애들한테 항상 물어볼 때 일 번이야 이 번이야? 답은 삼 번이다 이런 거. <laughs> 일 번이야 이 번이야 했는데 답은 몰라요 없어요 막 이런 걸 항상 많이 냅니다. 두 번째, 요, 요게 마름모의 넓이. 자, 이거 어떻게 구해야 돼요? 넓이 얼마예요? 마름모 여기 오구사예요. 어떻게 해야 되죠? 마름모니까. 네, 애들한테 이거 주잖아요. 마름모다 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이로 나눠. 십! 왜? 마름모는 이로 나눠야 되니까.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우리가 알려주다 분명히 마름모는 가로랑 세로 해가지고 어? 오, 사, 이십 한 다음에 그럼 우리가 구한 건 이거잖아. 그걸 반으로 나누니까 십 아니야 라고 하는데 애들은 애들 머릿속에 뭐밖에 없어요? 마름모는 이로 나눈다. 그래서 제가 애들한테 마름모의 넓이는 뭐야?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애들이 나누기 이래요. 근데 아무리 해도 이게 안 통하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걸려요. 왜? 애들 머릿속에는 마름모 나누기 이가 튀어나와야 돼. 근데 실제로 우리가 가르쳐요. 얘 집중 잘 안 하잖아요. 딱, 어? 집중했다 싶으면 잘 들어. 마름모는 나누기 이. 이것만 기억하는 거죠. 제 말 틀린가요? 어떠세요? 아, 우리는 안 그런데. 우리는 잘하는데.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또, 자, 요거. 이거 얼마예요? 제가 애들한테 하나, 둘, 셋 하면 하게 하는데 얼마죠? 아시는 분?
애들 뭐라고 할까요? 일단 이십이라고 하나 있고 이십이라고 하나 있고요. 밑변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아랫변 윗변 더해가지고 십 한 다음에 사 곱해서 나누기 이에서 이십이라고 하나 있죠. 답은 뭐예요? 또 못 구해요. 우리는 이런 걸 배운 적이 없어요. 배운 적이 없어. 이거는 이거 아니에요. 배운 적이 없어요. 이렇게 생긴 건. 우리는 사다리꼴하고 평행사변형이나 마름모만 가르쳤지 이렇게 생긴 건 가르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애들이 이걸 뭐 갑자기 딱 보면 막 뭔가 공식을 껴맞추려고 그래. 하여튼 내가 배운 것 중에 하나 껴넣어야 돼. 그럼 사다리꼴로 껴넣을까? 평행사변형에 껴넣을까? 왜? 그렇게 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죠? 근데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선생님, 제가 배운 걸로는 이거 해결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정상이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가르치고 있나요? 안 가르치고 있잖아요, 솔직히. 애들의 머릿속에 없어요, 이거는. 왜? 선생님이 문제를 줬으면 분명히 공식 하나 줘가지고 그중에 하나 껴 맞춰야 되는 건데 어떤 공식에 껴 맞춰야 할지 나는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무거나 일단 껴넣어봐. 그리고 눈치를 딱 봐. 나누기 하다가 내가 하면은 뭐 삼? 막 이러고 그냥 막, 막 날려, 막 날려. 제가 그럼 엄청 혼내요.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하면 안 돼. 수학은 그렇게 때려 맞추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한단 말이죠. 사실은요, 가르칠 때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어떻게 가르치죠? 저는 아이들한테 뭐라고 가르치냐면 세상에서 니네가 지금부터 졸업할 때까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심지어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넓이 구하는 거는 직사각형밖에 안 배운다 이거예요, 제 말은. 직사각형 하나밖에 안 배운다고 니네들. 졸업할 때까지, 언제까지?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뭐밖에 안 배워요? 직사각형밖에 안 배워요. 뭐? 밑변 곱하기 높이. 끝. 다른 걸 배운 적이 없어요. 예? 삼각형 배우고 모두 배우고 모두 배웠는데요. 평행사변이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이건데 이걸 잘라서 여기다 갖다 붙이면 뭐가 되죠? 직사각형이 되죠? 그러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야. 자, 마름모 어떻게 해야 돼? 마름모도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는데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밑변 높이를 안 주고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밑변 곱하기 높이가 아니라 가로 대각선, 세로 대각선을 주면 곱하면 뭐가 돼? 이 직사각형이 되잖아. 그럼 반을 나눠줘야지 마름모가 되는 거지. 맞지? 그 다음에 사다리꼴은 어떻게 해야 돼? 사다리꼴. 구하는 방법 많아요. 요렇게 쪼개서 구해도 되고요. 요렇게 쪼개서 해도 돼요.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르치는 방식은 뭐죠? 사다리꼴 하나 더 엎어서 그럼 얘가 뭐가 돼? 얘가 밑, 아랫변, 윗변이지? 그럼 아랫변과 윗변을 타면 이거 평행사변형 됐네. 구해! 구하면 끝이야? 아니요. 왜요? 두 개니까요. 반으로 나눠야 돼. 그러니까 저는 애들한테 이 공식을 아예 안 알려줘요. 뭐라고 알려줘요? 너네들이 배운 건 뭐밖에 없어? 직사각형밖에 없어. 그거 갖다가 구하는 거야. 심지어 아시죠? 요즘에 어머니도 공부 많이 하셔서 다 아시는데 원조차도 사실은 어떻게 구하는 거죠? 그거 막 쪼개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가로 밑변이 뭐가 되냐면 파이 r이 되고 여기가 r이 돼서 하면 파이 r 제곱이 된다. 이렇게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technically 우리가 애들한테 가르쳐야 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다? 밑변 곱하기 높이다. 그리고 애들도 그걸 알아야 돼요. 우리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심지어 뭐밖에 안 한다? 밑변 곱하기 높이밖에 안 한다. 근데 어머니들 보면 속 터진 게 이거예요. 아랫변 더하기 윗변 딱 해가지고 높이 곱한 다음에 위로 딱 나눠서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막 그리고 앉아있고 하니까 엄마들 보면 하, 공식을 외우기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알겠어. 알겠어요. 그런데 그런 건 좀 외워야 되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런 건 좀 외워야 되지 않을까요? 그, 뭐 그럴 수 있죠. 기가 막히게 잘 외워가지고 돌아가는 게 있죠. 근데 문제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거 나오잖아요. 이거를 받아들인 아이들과 받아들이지 않은 아이들은 이거를 이해를 못해요. 제가 이거 초등학교 육 학년들한테 시키거든요. 오면 다 합니다. 그냥 다 해요. 왜? 제가 애들한테 얘기해요. 너 여태까지 넓이 배운 거 뭐밖에 없어? 직사각형밖에 없어. 그럼 직사각형을 쪼개. 쪼갰죠? 야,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려면 뭐뭐 필요해? 밑변하고 높이요. 밑변하고 높이 구해봐. 이거 열 개로 쪼갰으면 십분의 일이고요. 여기 그래프에서 높이 구해요. 그럼 이거 다 구했네. 그럼 그때부터 배우는 게 시그마고 어쩌군데 그 필요 없이 더 정교하게 구하려면 어떻게 해? 직사각형을 더 잘게 쪼개요. 그럼 완벽하게 구하려면 무한개로 쪼개요. 그럼 내가 무한개로 어떻게 쪼개는 게 알려줄게. 하면 애들이 뭘 한다? 초등학교 육 학년이나 중학교 일 학년이 뭘 한다? 바로 밑에 면적이 삼분의 일이 된다는 거를 바로 구해낸다는 거죠. 뭘 이해하면? 마름모의 뭐 공식을 외우고 평행사변의 공식을 외우고가 아니고 오히려 뭘 하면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밖에 배운 적이 없다라는 걸 이해하는 애들이 오히려 이런 걸 쉽게 하는 거예요. 원뿔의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원뿔의 넓이. 아, 원뿔의 그 겉넓이 어떻게 구해요? 원뿔의 부피 어떻게 구해요? 결국 보면 다 직육면체, 원기둥 다 이걸로 다 구하는 거예요. 그냥 밑에서부터 올라갈 수 있는 애랑 없는 애는 밑에 올라가면 완전히 달라져. 그럼 걔네들은요, 이거 외워야 돼, 저거 외워야 돼, 자연상수의 정의 외워야 돼, 뭐 외워야 돼, 뭐 외워야 돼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어렸을 때부터 뭐 하나만 딱 기억하고 왔다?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직사각형의 넓이 하나밖에 없다는 걸 이해한 애들이 오히려 이런 거를 똑같네. Nothing new, 새로운 게 없어. 직사각형의 넓이야. 옛날에 했던 거 활용하면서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수학이 훨씬 쉬웠거든요. 근데 요즘 어떻게 하죠? 엄마들이 고등학교 수학 미리 안 하면 안 된대. 중학교 때 몇 바퀴 돌려요? 막 일곱 바퀴씩 돌려요. 그런데 그 친구가 그랬다니까요. 아까 팔 등급, 칠 등급 무너진 친구가 그렇게 한 거예요. 걔 열심히 안 한 건가요? 엄마가 잘못한 거예요? 어, 누가 잘못한 거예요? 저는 우리 사회가 잘못하고 있다. 이렇게 배우고 있느냐? 아, 잘 가르치는 것 같죠? 보내고 싶죠, 우리 학원. 네. 솔직히. 예. 근데 왜 당신만 용가리 통뼈에서 이렇게 알고 나머지 사람들 이렇게 모르는 건가? 이거 왜 이렇게 안 가르치는 거예요? 이렇게 가르치면 되잖아. 다 이게 누가 봐도 좋은 방법인데 뭐 저만 알까요? 다른 수학 선생님들은 모를까요? 서울대 공대 아빠를 다 안다며. 그럼 서울대 공대 아빠들이 수학학원 차려서 이렇게 가르치면 되잖아요. 왜 이렇게 안 하냐고요? 저희 똑똑한 사람들 많은데 왜, 왜 이렇게 안 가실까요? 제가 이제 학원 선생님들, 그다음에 저기 원장님들, 그다음에 또 학교 선생님들 많이 만나잖아요. 왜 그렇게 못 가르칠까요? 능력이 없어서? 선생님들 입장이 뭘까요? 부모님들이 원하지 않는다. 그럼 부모님들한테 와서 얘기하면 뭐라 그래요? 제가요? 그래서 부모님들 뭐라 그래요? 아니 사교육 시장이 지금 이렇게 왜곡돼가지고 애들 이렇게 달릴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만들었는데 무슨 얘기냐? 그래서 이제 핑퐁이 막 왔다 갔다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러면 제가 그 얘기 듣고 한참 듣고 있으면 그게 어디로 불똥이 튀느냐? 정책을 만드시는 분한테 튀어요. 정책을 이렇게 만드니까 말이에요. 어? 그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교육 정책을 만드니까 알지도 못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분들이 다 교사였고 장학사였고 한단 말이에요. 그분들은 어떤 입장일까요? 아니 한때는 한 번의 시험으로 애들의 인생이 결정되는 게 너무 불쌍하다며, 수능으로. 그래서 내신을 강화했던 이제는 또 애들 잡는다고 난리를 치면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이런 얘기들을 그분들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또 뭐 얘기가 나오죠? 대학을 서열화가 되는 게 문제다. 그래서 서울대를 또 저기로 보내고 막 이런 해결이 안 되죠. 누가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문제는.
누가 해결할 수 있느냐? 저는 압도적으로 학부모라고 생각해요. 네, 학부모님들이 요구하잖아요? 싹 바뀝니다. 학부모님들의 니즈가 바뀌잖아요. 학원들은 내가 언제 그렇게 가르쳤냐는 듯이 싹 바뀔 수 있어요. 갑자기 진짜 놀라실걸요? 만약에 사회 분위기 어떤 계기로 싹 바뀌잖아요. 학원 선생님들 갑자기 오셔가지고 어머니 그렇게 뺑뺑이 돌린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다 얘기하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욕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여기 모이신 분들 어떠십니까? 들으면 그럴듯하죠? 억울하실 거예요, 선생님들은. 나도 이렇게 가르쳤다. 이렇게 안 가르친 사람이 어딨어? 다 이렇게 가르치고 하는 건데. 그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애들 머릿속에 뭐밖에 없다? 애들 머릿속에 공식만 남아있어요. 우리가 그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까지 가야 되느냐? 아예 공식을 안 주고 문제를 풀게 만들어야지 의미가 있다는 거죠. 심지어. 그렇게 안 하면 그냥 그것만 외우고 앉아있으니까. 선생님 생각해보세요. 학교 선생님 수업을 하시는데 여기 삼십 명이 앉아있어요. 제가 삼십 명이 앉아있는데 이걸 막 가르쳤어요. 애들이 막 여기 놀고 있고 저기 막 지금 막 떨어졌고 막 야 조용히 해 저기 앉아 막 했는데 애들이 안 들어. 그럼 어떻게 해요? 넘어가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 그냥 넘어가? 안 되죠? 그럼 어떻게 조용히 해. 야, 이거 중요한 거야. 자, 이것만 기억해. 자, 쉬. 이것만 기억해. 어떻게 해? 자, 마름모는 어떻게 한다? 가로 세로 곱하기 나누기 어떻게 해? 나누기 이. 그럼 애들이 뭐만 기억해요? 나누기 이만 딱 기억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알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선생님들도 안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선생님들 원래 안 가르치고 뭐 유-, 공식 유도 안 가르치나요? 그게 아니죠? 아, 전 가르쳤는데요? 라고 해서는 이렇게밖에 안 된다라는 걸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죠.